안녕하세요. 지식라디오입니다. 오늘 당신의 비즈니스와 삶의 새로운 차원의 도전을 제시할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발신인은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입니다. 나 베이조스가 당신의 시도를 응원하며 편지를 씁니다. 당신은 지금 실패할까봐 두려워하며 안전한 길만 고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명심하세요. 만약 당신이 성공할 것이라고 아는 일만 하겠다고 결정한다면 당신은 많은 기회들을 테이블 위에 놓아두는 꼴이 될 것입니다. 거대한 혁신은 필연적으로 큰 위험과 수많은 실패를 동반합니다. 구십 퍼센트의 시도가 실패하더라도 단 하나의 성공이 모든 것을 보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시도하고 실패로부터 배우는 것은 성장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안전한 길은 편안할지 모르지만 그곳에는 혁신도 비범한 성공도 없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의 아이디어가 아무리 비현실적으로 보일지라도 과감하게 실행에 옮기세요. 실패는 혁신의 대가입니다. 오늘 실패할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도전하고 싶은 큰 기회는 무엇인가요? 지식라디오였습니다.